오늘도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지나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한 주 소나기 소식이 잦습니다. 아직 장마가 시작된 건 아니고요. 북쪽에서 찬 공기가 계속해 유입되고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지기 때문인데요. 오늘도 낮부터 밤사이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겠고 우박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기온은 어제와 비슷합니다. 한낮에 서울이 28도, 대구 29도까지 오르면서 초여름 더위를 보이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흐린 가운데 전국에 비 소식이 들어있는데요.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19도, 대구도 19도로 출발합니다. 한낮에는 서울이 27도, 원주 25도, 대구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은 양호하고요. 일요일에는 구름 많은 가운데 30도 안팎의 불볕더위를 보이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